미추홀구가 오는 1일부터 구청장 직통 문자민원 서비스 미소문자민원을 진행합니다. 미소 문자민원은 미추홀구민의 작은 소리도 귀담아 듣겠습니다의 줄임말로 이영훈 미추홀구청장이 직접 구민들로부터 불편과 고충, 건의사항 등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접수 절차를 간소화한 민원소통 플랫폼입니다. 구민 누구나 메시지를 보낼 수 있으며 3일 안에 답변과 진행사항을 안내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통화는 할 수 없습니다.
미추홀구 보건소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코로나19 대응 상황실과 선별진료소를 운영합니다. 보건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황실을 운영하고 오후 6시부터 익일 오전 9시까지 응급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비상 당직 근무를 시작해 24시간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주안역 광장에 있는 미추홀구 선별진료소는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운영합니다. 종합병원인 인천사랑병원과 현대유비스병원도 응급의료기관으로서 비상진료체계가 가동되며 연휴기간에 운영하는 의료기관과 약국을 미추홀구 홈페이지에 게시해 구민들에게 알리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석바위시장과 자원봉사단체 짬짬이가 자원순환과 관련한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자원봉사단체 짬짬이는 폐우산을 활용해 장바구니로 만들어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는 봉사단체입니다. 협약은 석바위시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짬짬이 단체에서 만든 장바구니를 나눠 자원순환 캠페인을 진행하고 석바위시장 상인들이 반찬을 석바위시장 내에 있는 공유냉장고에 기부하면 짬짬이 봉사단체들이 지역 어르신들에게 전달해주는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추홀구와 인천 업사이클 에코센터가 오는 17일 에코센터 일대에서 나눔장터를 개최합니다. 나눔장터에서는 시민 70팀이 판매자로 참여해 중고 생활 물품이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합니다. 판매자들은 수익금 10% 내외를 자유롭게 기부할 수 있으며 이 기부금은 연말에 소외된 이웃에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또 환경 관련 기관과 단체들이 참여해 친환경 체험 홍보 부스를 운영합니다.
미추홀구의 인천권역 전세피해 지원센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종식 국회의원은 주택도시보증공사와 협의를 통해 미추홀구에 전세피해 지원센터를 설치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오는 28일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첫 번째 전세피해 지원센터를 설치하기로 한 가운데 전세 사기 피해가 큰 지역으로 꼽히는 인천 미추홀구에 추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허종식 의원은 청년과 신혼부부 등 전세계약 정보가 부족한 임차인들이 사기 피해를 집중적으로 입은 만큼 전세 사기 예방과 피해 지원 등 투트랙으로 민생대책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추홀구 보건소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중단했던 일반 진료 업무를 재개합니다. 미추홀구는 오는 26일부터 보건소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보건의료 공백을 메우고자 일반 진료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내과 진료는 방문 순서에 따라 진료와 처방이 가능하며 한방 진료는 증상과 부항 등 진료 처방에 따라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단순 한방 진료와 약 처방은 예약 없이 가능하며 기타 진료는 미추홀구 보건소로 문의하면 됩니다. 미추홀구가 민선 8기 미추홀구 공약이행평가단 2차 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2차 회의에서는 구청장 공약사항 실천계획 검토와 수정 안건 심의, 공약사항 추진 개선 방안 등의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의결된 사항은 내부 절차를 거쳐 최종 확정한 후 구 홈페이지를 통해 주민들에게 공개됩니다. 정광세 민선 8기 미추홀구 공약이행평가단장은 주민들 의견이 다양하게 반영돼 주민이 원하는 공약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가 현장 중심 행정서비스 체계, 동중심 민원종합 책임제를 마련하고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동중심 민원종합책임제는 기존 부서 중심 민원 처리 체계를 동현장 중심 체계로 개편하는 제도입니다. 이에 따라 내부 민원 접수 게시판이 부서별 분류에서 동별 분류로 변경되며 주민들은 가까운 동행정복지센터에서 궁금한 사업 등을 문의하면 관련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향후 미추홀구는 운영 상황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각 부서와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등 제도 운영을 내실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미추홀구가 마을 세무사 제도를 운영합니다. 마을 세무사 제도는 세무사 재능기부를 통해 세무상담을 받기 어려운 취약계층과 사업자 등에게 무료로 세무상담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세무상담은 미추홀구청 종합민원실 2층에서 매월 둘째, 넷째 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운영됩니다. 상담을 원하는 구민은 전자고지 납부 시스템에서 마을 세무사를 확인 후 전화나 팩스를 통해 상담 신청할 수 있습니다.